우리 그냥 마트 이런 데 내려가가지고 엄청 사놓으면 된다.
그래. 야, 그 오늘 게스트하우스 가서 지랄도 하지 말고 마트 가고 장사하고 <laughs> 처먹고 자자.
다 파네.
뭐 씨발 나가지고 어? 말도 못 하는데 씨.
말은 네가 한다 이거.
아니 대충 알아듣는데 계속 눈 조금 준다 이거.
아, 나 알할게 알할게 알할게.
아 봐라, 이래 된다고. 이 봐라, 항공의 커피. 저한테 맞는 것 같은데 얼굴이 부었는데. 야, 유럽에는 핸드폰 이렇게 두 손에 넣고 다니면 안 되지.
어.
바로 날짜.
이거 좀 낫다.
이거 자체를 들면 안 된다.
그러니까.
손 잘릴 뻔데 이거.
머리 한번 깎을래? 됐나?
되나?
돈 대준다.
되나 진짜?
진짜.
그냥 원하는 대로 깎으세요 해가지고.
진 사람. 가위바위보 진 사람.
할래?
아니 난 근데 외부적으로 좀 규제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안 된다.
나 얼마 전에 깎았는데.
니 근데 잘 깎아줄 것 같은데.
네가 제일 그 할만한데.
진짜 니가 제일 실용적이다.
길어서. 나 원래 오면 그래도 바버샵 있는데 일부러 가보긴 하는데.
근데 밥을 종류를 어떤 걸 먹긴데?
근데 나가다가 뭐 먹을 수 없겠더라 이거 고속도로라 가지고.
아니면 찍어볼까? 뭐 하나 찍어봐라.
그래서 맛집 찾아볼까?
저,
어.
이거 덮밥집이잖아.
아, 이런 데를 먹지 말자. 아니, 그래.
여기 완전 그냥 전주 한옥마을 와갖고 중간에서 먹는 느낌이다.
그러니까 맛 없는 느낌이다.
아니 그러니까 어떤 느낌의 밥을 먹긴데 그거부터 정하자 우리가. 군밥 이런 거 먹을 건 아니다 이거.
나는 아무거나.
아니 왔는데 우동 한 사발이 하던가.
우동 괜찮지 그러면. 우동 종류별로 시켜갖고 돈가스 하나 시켜갖고 김밥하고 해갖고 섞어 먹자.
그래.
분식점 같은 데.
유후인 우동집 치봐라.
그래. 분식점 이런 데 없나?
일단 저 호수부터 가자.
어?
안 치지는데 일부러 뭐 시선 끄는 게지.
응.
어, 그런 것 같다.
어? 사람 아니다.
아닌데?
기계다.
<laughs> 사람이다.
기계다.
그 그런 집 삽일걸.
야, 셀도 하는데?
겨울 옷이니까 세일하네.
아니 그니까. 아 맞네. 기모 들어있다.
그래. 동복이다 이거.
오버핏이네. 난 회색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.
그 이런 데 많더라. 뭐 팔면서 옷 파는 거.
아, 쉐어네.
중국에서 갖고.
다 made in China.
네.
다 따작하네.
아, 잠깐만. 이게 다 무덤이다, 나.
이거? 돌로 된 거?
아, 이건 아니고.
씨, 니 씨.
누가 봐도 돈 싸난 것 같은데 이거는.
아니, 진짜 무덤 같은 게 있다. 내가 보여줄게. 진짜 많다.
와, 요도 1회 500엔인데 존나 비싸게 됐네, 우리. 2,000원 더 준네. 아, 억울하다.
2,000원 내가 한참 걸었다 이가.
유료 주차장.
방금 해달라 칼 얼마 안 됐대.
뭐가?
이 이런 작네.
아, 이제 아까 700엔 내면서 받으면서 좀 미안해 하더라고, 눈빛이.
그럼 얘기하지 니는 현지인처럼 말이 되는데.
아니, 근데 아까는 두 군데 우리가 튕겼다, 이가.
그래.
근데 원래 다 했다. 오, 이거 호텔이네.
호텔 아닌데.
호텔 돼 있네.
호텔 돼 있네.
우리 호텔은 읽을 줄 안다.
이네 씨야 영어다 저거는 일본어가 아니고.
호텔은 읽을 줄 안다 우리.
이래 이거 너무 큰 소리 냈나?
아, 진짜 너무한 거야.
짧게 얘기해라. 와, 여기 60분에 500엔이고, 차이가 진짜 천차만별이다.
<laughs> 그런 거 보지 말고 씨 이만 이양 됐다 이거.
와갖고 진짜 주차비만 보고 있다.
가만있어 봐라. 이쪽 느낌 오제? 사람들 많이 가제?
아, 사람들이 올라오는데 왜여다.
맞네, 맞네.
맞다.
다 간다. 저기 그건가? 도베르만 아니고 저기 그레이하운드, 아, 뭐, 저기 뭘 했는데. <laughs> 저기 뭘 했다, 이가.
<laughs> 씨, 저게 그 옛날 닥스훈트인데 그래야 한다네 어디서
아, 닥스훈트 그래. 닥스 훈트, 씨.
니 개 못 키우겠다 보니까 니 새우처럼 되겠다 니 보니까 개 키우면.
개, 선애가 개 키우는 거 싫어한다.
으르렁 되지 바로.
집에 두 마리 생겼네. 이미 털 없는 개 한 마리 키우고 있다. 와, 니 유튜브 찍으니까 할 말을 다 못하겠네. 내 할 말이 있었는데.
<laughs> 해라.
예, 아까 프라이버시가 있어가지고.
사람이 원래 그냥 얘기하면서 걷는 게 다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. 난 근데 이 카메라 못 쳐다보겠네. <laughs> 계속 딴 데 보네.
안 쳐다보는 게 맞다.
아니, 내 얼마 전에 그 밑에 하얀 털 한 개 났더라고. 깜짝 놀라서 뽑았다, 이거.
그리고 뿜은 두 개나 한다 그 자리에.
왜?
알거든.
니 원래 흰머리 뽑는데 두 개 나는 거야 이제.
그래. 근데
흰머리는 뭐, 아니, 근데, 아, 진짜 너무 충격받아가지고, 이제 사춘기 때 이게 처음 났을 때 뽑은 그런 느낌으로 뽑았다니까.
밑에 흰 거 나면 니. 와, 우리 근데 귀에 털은 나지 말자.
내 이 안에 났다. 손에 뽑아준다.
진짜가. 와.
나더라.
그러네.
어? 저 라미란 닮았지 않나?
맞네.
어, 좀 있지? 느낌 있지?
맞네.
일본 유명한 그 사람인가?
뭐 이것도.
이거 뭔데 줄 서는데? 줄 서는 거 보고 또 보고 싶네.
400, 야, 400원인데 하루에.
심이다, 심.
<laughs> 더 가까운데.
하루 400원이다. 싸다.
오!
부시오다.
오, 이거.
아야. 이 새끼 그기네. 소 그거 해가지고
이거는 작아갖고. 아, 우나기 맞네.
어.
이거 치킨이고, 이게 그 가정식 이런 거야.
아, 가이새끼 같은 거야?
가정식은 아닌데.
가이새끼는 아니고 그냥 덮밥이야?
세트로 나오는 거야.
가자.
싼 거야?
맛있나 봐.
2만원, 3만원인데, 20, 20, 그러면.
우리 함께 먹으면 10만 원 나오지.
그러니까.
어, 근데 맛있나 보다.
가위바위보 진 사람 서 있게 할까?
무게.
어? 한 사람은 호수를 못 보는 거지.
난 안 봐도 되긴 한데.
아, 나 안 몰란다.
나도 안 보긴 해도 되긴 한데.
내가 먹자. 후식점 가자니까. <laughs> 김밥 천국 이런 데 있을까 이가?
없다니까, 그런 게.
있다 그럼 뭐. 다다끼 천국 이런 데 있을까 이가? 한국이 그걸로 보고. 아, 근데 이 안쪽으로 더 계속 들어가도 되나? 이렇게.
야, 이 진짜 내가 우리 본사에 가면 호수 가는 길이 딱 길이 이래 생겼네.
이런 느낌이야. 야, 근데 이거는 가로등이 없다.
있지?
저녁에 못 다니겠는데.
코라시 있다, 이거.
못 다니고 진짜 없다 이거.
촛불, 촛불.
가로등이 없네 이거. 한 개도 없는데. 어, 차 온다, 차 온다. 안 서줄 것 같다 지금. 어? 이거 뭐야?
이건 뭐야?
아, 이 안에 뭐가 또 있었네.
군데군데 뭐가 많네.
이거가 혹시.
가만 있어봐.
혹시 이거가? 혹시 이거가?
아니, 이거 아닌데.
혹시 저기 있네.
조금 전에.
어, 이거 사진 찍으면 이쁘겠는데?
물 깨끗하다 근데.
이리 가면 안 되는데.
밤에 어디로 가야 되는데?
저거.
물 돌아가야 되는데.
이거 사람들 오는 데인가 보다, 그러면.
어, 저기 있네. 호수.
우리 어떻게 일로 보러 가는
이게 일본 씨. 일본 길이야 이거. 물어봐라. 정말 맞다. 하나 투어 돼 있네.
맞나?
하나 투어 돼 있더라.
하나 투어.
아니, 근데,
일본어만 보는 사람이 한국어도 좀 보고 해라.
아니, 저래 양말을 신는 사람이 우리나라 사람이 맞나? 이키야. 야.
아이스크림 유명하긴 한갑다.
단 거를 엄청 좋아해, 일본 애들이.
그러니까 다 달지 일본 음식이. 녹차 이게 뭐 먹어봐야.
안녕? 약간 일본 풍스럽다, 여기. 그죠?
좋네. 여기 있다. 이쪽 이쪽에.
어, 사진 찍어줄까? 서봐라. 자, 잠깐만. 자, 찍자.
응.
씨, 내가 오니까
잘하네 확실히.
지금 위에 사진도 찍어주고.
확실히 이거 좀 할 줄 아네. 내 씨, 저 그럴 줄 알았다. 저 봐라.
왜?
끝났다 길이. 씨.
주차장 왔나, 우리, 씨.
내가 분명히 호수 저거 보인다 했는데 씨.
주차장, 씨.
니 씨.
제가 없으네.
아니, 켜놓고 가라.
진짜 니.
주차장 왔다, 주차장, 이씨.
일본어만 몰라 가지 말고 내가 씨 호수라 하면 믿고 주변 크더만은 씨 분명히 했는데 물이 밑으로는 흐르지 호수에서도.
호수가 있더라. 호수가. 그 강력하게 이야기해야지 니가 몰랐지.
우리는 모르니까.
야 우동네가 이러가 씨. 진해에서 니는 날 맞이다 진짜 니는.
<laughs> 근데 저 우리가 저기서 출발했지 아까.
몰라, 이 새끼 주차비밖에 생각 안 한다, 지금.
아 다리야 씨. 너무 많이 걸었다.
야, 다른 버스, 아, 저거다.
지금 무슨 소리 새끼 넘실넘실하는데 불안해 조용하다고.
있지. 고기가 살아가는 법이. 씨, 저 위에 호수.
저게 그럼 졸로 가자는 거였구나.
저기 호수
내가 호수라 했지.
졸로 가야 된다는 거 아니야? 저 표시가?
뱅글뱅글 돌아서 절로 가면 호수다 이렇게 들키다 이가. 이 마생.
맞네.
어디야?
여기, 이렇게 뺑뺑 도는 거네.
사람들 일로 간다 이가.
여기는 주차장이고. 요쪽이라니까? 이거 있네. 현 위치 아이가, 이거. 딱 봐도 현 위치다, 아이가. 글자는 몰라도.
그러니까.
여기 동그란 거 지금 저거다, 아이가.
나는 아까부터.
뭐, 어디?
야, 이게 호수가 아이가.
야, 아니다. 그 크다.
이게 호수라니까네. 씨.
이 아이가. 이거, 여기가.
야, 관광객 아이가 100%라니까.
아, 관광객 여기로 왔나? 가면 여기다. 오, 진짜네. 연기 나네.
와, 좀 신기하긴 하네.
어, 야, 고기 봐라. 아, 깨끗하다.
개똥크네.
야, 이 뜨거운 물 이래 되나? 아들 익는 거 아이가?
저 아들은 익는 거
제 똥만
봐라, 이거 봐라.
먹겠네, 그러면.
야, 저 레스토랑인데.
이 과메기 아이가, 이거.
이까다시다.
아, 그, 가무치, 가무치.
아니다, 가무치는 존나 더럽게 생겼다.
가물치는 가물치 같이 생겼지. 그냥 다 익으면 죽는 게.
이거 씨발. 이게, 이런 풍경이 카메라에 안 담긴다.
와, 신기하다. 근데 호수에서 연기 나니까.
아까 물고기더라.
어, 아이가.
아, 이마 안 되겠다 이거.
아씨.
이거 말할 때만 시키고 다른 거 시키지 말아. 안 되겠다 이거.
운전도 해야 되는데?
아니 그거 하고 두 개만 길을 물을 찾을게.
아, 다른 거 안 되겠다.
내가 호수를 계속 아이렇게 하고 쟤는 아이렇게도 간다 만나고 안 되겠다.
한국 사람이 하는 말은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.
똑같은 얘기했는데.
어?
불법 주차 없다고 똑같은 승재랑 똑같은 영감쟁이가 <laughs> 영감쟁이 얘기했다.
뭐랬는데?
불법 주차가 없다고.
생각이 다를 거 다 똑같아.
사람 똑같지.
그래, 이거 차 많이 돼 있을 것 같은데 다른 데만 가봐라. 이거 후루룩 차다 없지.
여기가 다 돼 있지. 과연 줄 서서 먹을 만한 곳인가?
아, 봐봐라 니는. 난 잘 모르니까.
<laughs> 입맛 더 모른다.
캐시입니다.
언니 캐시? 우리는 뭐 주는데? 니 반짜 니 비트 되나?
이거는
아, 이거 비프.
이거는 이거고 이거 세트 프라이드
가자. 아니다.
이거
무조건 2만 원이네. 이건 뭐고?
연기 저것만 제일 많이 나온다 이거.
아, 맞네.
저거 몰라오면 이거. 운동이네.
어디?